에서 만나요.
오, 아직 아니야. 내가 먼저 하고 늦게 하는 거야. 미안해.
See you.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우리 하연이랑 밥마시를 단둘이 가고 있습니다. 대전의 옛터라는 곳으로 갈 거예요. 이제 하는 거야. 해.
옛터에서 만나요.
옛터를 보여드릴게요. 안녕. 옛터에서 만나요.
저희는 지금
지금 옛터에 도착했고요. 정확한 명칭은 옛터 민속박물관. 여기는 그 옛날 그 비녀라든지 은장도 그런 걸 진열해 놓는 그런 박물관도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올라가 볼까요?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네, 저희는 밥마시를
올라가는 왔습니다. 우리 하연이랑 지금 하연이 짜잔! 여기 밥마시를 왔고요. 지금 저희는 옛터 민속박물관 안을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페입니다. 카페고 민속박물관도 올라가는 길입니다.
네, 쭉
보시겠어요? 아, 분위기 있죠? 이렇게 물레방아도 있고요. 네. 보시면 이게 올라가는 길이에요. 보면 다 이거를 촛불입니다. 직접 촛불을 다 밝혀가지고.
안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네.
네. 따뜻해요.
하연이가 설명해 주시겠어요? 여기 세 번째니까.
자, 이쪽은 우물가에 우물가가 있고요. 저쪽 나무에는 마구니가 있고
네. 이게 물레방아라는 거예요.
물레방아.
네.
이게 칠 때마다 기분 좋게.
네. <laughs> 그쵸?
물이
올라가 봅시다. 쭉 대전에
나무가 이제 올라가는 거고 이쪽은 촛불을 켜는데 뜨거울까봐
저쪽은 화장실입니다.
플라스틱 유리를
화장실도 이렇게 분위기가 있어요. 음악도 나오고 있고요. 하연이 막 뛰어놀아도 돼요. 앞으로 먼저 가세요.
다 이쪽은
아, 분위기가 너무 좋죠. 라이브 카페입니다. 다 이런 황토 원목집으로 집을 져가지고요. 한편에 뭐 그림 같죠? 대전 근교에 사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대전에 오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꼭 들리세요. 이렇게 다 카페도 있고 한번 감상을 하십시오. 사계절 내내 이렇게 모닥불을 피우고 있습니다. 상시로 사계절로 이렇게 모닥불을 한 번도 안 꺼트리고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저 위에서는 라이브 가수가 라이브를 하고 있고요. 보면 아, 물레방아 분위기 있죠. 겨울에는 이 물레방아가 얼어가지고 다 폭포수가 언 것처럼 아주 경치 있습니다.
임창정 씨 노래 들으셨어요?
네, 라이브가 전체적으로
재미없어요.
그렇습니다. 분위기 좋죠.
힘들어요.
와, 지금 6월 17일. 아, 모닥불 경치 있죠? 어디 가세요, 김하연 씨? 여기 좀 봐주세요. 뜨거워요? 애기들도 있죠? 아, 어디로 옮겨줘요? 그 옆으로요? 저랑 합방할 건데요? 아이고, 안 보이네. 너무 어두워서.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요? 아이고, 아우, 연기, 아우, 연기, 엣지. 연기 때문에 도망갔어요. 모닥불에서 연기가 많이 났어요. 붙기 전인가 봐요. 그 박물관 소개를 해주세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예터의 박물관이 있습니다. 민속박물관. 민속 소품 같은 걸 진열해놨다고 보시면 돼요. 아래는 카페 같은 데도 있고 밥 먹는 데도 있고 여기는 파스타도 팝니다.
바닥이 나무예요.
이런 분위기에서 아주 좋죠? 아, 여기 오면 힐링이 됩니다. 한편의 그림 같아요. 전체적 view를 볼까요? 꼭 한번 대전 올 일 있으면 들리세요. 그러면 지금 민속박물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이 민속박물관입니다. 이거 문 어떻게 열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동문이에요.
자동문이에요?
내부에 이렇게 민속 용품이 있어요.
네.
네.
이쪽은 나비 놀이개예요. 이쪽에 나비도 있고 이게 놀이개인가 봐요.
뭐 놀이개예요? 아,
조선들이 엄청 쓰던 게 많이 있네요.
그쵸.
나비 놀이개랑 옥도기 놀이개, 도기 놀이개랑 옥매미 놀이개예요.
와. 네. 조선 연인들의 화려한 초청. 조선 연인들이 썼던 비녀라든지 놀이개 그런 것들을 진열을 해놓은 것 같아요. 우리 하연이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놀이개 이쪽에 있고
아, 곱네요. 네.
이건 여자들이 다 하는 겁니다. 놀이개는 결혼할 때마다 이쪽에 한복 입을 때마다 차서 하는 놀이개,
아, 그래요? 놀이개 종류가 있고요. 또 다 놀이개 종류가 있네요. 놀이개가 엄청 다양합니다.
가운 놀이개,
보면 놀이개에 담긴 의미라는 이런 것도 있고요.
이쪽엔 호랑이 배틀 놀이개가 있습니다.
그래요? 직접 정말 옛날 소품, 옛날 것 같아요. 소품이 아니고 옛날에 썼던 놀이개를 다 직접 진열해 놓은 것 같습니다. 화관도 있고요.
파란 방해짐 놀이개고요.
족도리.
쭉 놀이개 종류가 있습니다. 고요. 이쪽은 은장도, 조선 연인들의 그 정조를 지켰던 장도, 은장도 종류. 여긴 첩지. 그리고 은반지 종류도 있네요. 둘레. 아이고 조심하세요. 머리를 꽝했어요. 거기다가 해가지고. 뒷꽂이. 이거는 목걸이 종류도 있네요. 엄청 이뻐요. 이거는 남성의 장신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성 머리에 하는 거라든지 갓끈 이렇게 쭉 있네요. 한번 가족들이랑 꼭 오세요. 오시고, 아이고 저기 지금 누군가가 들어가 있어요. 다른 집 애기인 것 같은데 아이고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옛터 민속박물관에 꼭 오시고요. 저희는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마무리를.
네, 지금 옛터 민속박물관 내부까지 봤고요. 꼭 자녀들이랑 부모님을 모시고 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방명록도 있으니까 꼭 쓰고 가래요. 저희 하연이가. 그러니까 나중에 꼭 한번 와서 방명록까지도 남기시고요. 옛터 민속박물관 한번 들려주세요. 아주 분위기 좋고 운치 있고 그리고 자녀들한테 보여줄 게 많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안녕. 자, 김하연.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해주세요.
눌러주세요.
꾹꾹.